안녕하세요. 열린 사고 따뜻한 마음 이승재 목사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자기인식의 중요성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강조하지 않더라도 자기인식이 되지 않으면 다른 능력도 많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자기인식을 하는 건 너무 중요한 건 알겠는데 자기인식이 잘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우리가 이런 거 기대하지 않을까요? 성공이라든지 실수가 없는 삶이나 약점이 극복되는 삶, 이런 것들을 자기인식을 함으로써 이렇게 도움을 받을까 하는데 이런 건 보장되지 않습니다. 자기인식을 한다 할지라도 세상 속에서 말하는 바로 그런 성공으로 이어지거나 그리고 자기인식이 된다고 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 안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깨달았습니다. 자기 약점을. 그렇다고 이것이 극복되겠냐? 이건 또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그럼 자기인식이 거의 필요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 있는데 자기인식을 잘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죠. 첫 번째, 자기 인생의 방향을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야 될 것과 가지 말아야 될 것과, 그리고 내가 누구를 롤모델을 삼는다고 해서 된다는 것과 되지 않는다는 것과 이런 것들을 좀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잘 잡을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답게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이 행복하고 잘 살 수 있죠. 그래서 자기답게 살 수 있는 거에 가장 첫 번째 키워드는 자기인식이 되겠고, 그렇게 살다 보면 비교 대상이 없어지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뭔가를 너무 탁월하게 잘하고 잘한 걸 봤을 때 그것을 야, 이거 대단하다 칭찬해 줄 수 있죠. 근데 내가 그렇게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나답게 잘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자기인식의 가장 첫 번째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포용하면서 사회 속에 잘 살 수 있습니다. 자, 비근한 예로 저는 길을 굉장히 못 찾습니다. 제가 선택해서 오른쪽이라고 생각하면 반드시 왼쪽이에요. 그래서 어쩔 땐 또 왼쪽 생각하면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길을 너무너무 못 찾아서 이걸 길치 중에 길치인데, 여러분 제가 길을 못 찾는다는 건 인식되면 어떤 현상이 있을 것 같아요? 길을 갈 때 조심하고 잘하는 사람이 물어서 가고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걸 의지해서 갈 수 있겠죠. 자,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으로. 또 한 가지 놀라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중국말을 하나도 못한 전기공학과 출신인데 중국 땅에 갔어요. 그리고 2, 2, 3, 4 이렇게 배우면서 3개월 만에 중국어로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볼 때 왜 2년하고 설교를 못하지? 이해가 안 돼. 이렇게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장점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자기의 약점을 인식하는 사람은 아, 저 사람이 내가 길을 못 찾는 것처럼 언어를 습득하는 것이 좀 느릴 수 있겠구나라고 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인식을 잘하면 자기의 약점도 인식하고 다른 사람의 약점을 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이 조사했던 바에 의하면 많은 자기개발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죠. 거기에 보면 성공한 사람들의 능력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지능지수가 높다든지 공감지수가 뛰어나다든지 창의력, 감성지수 이런 것들이 되게 뛰어난 사람도 있고 자기인식이 뛰어난 사람이 있는데, 사람들이 다 지능이 뛰어나 성공한 사람들 보면 지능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자기인식 지수가 있고, 공감 능력 갖고 성공한 사람들 보면 자기인식이 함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게 두세 가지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자기인식 지수가 반드시 껴 있다는 것을 발견한 사례입니다. 공통의 능력에는 자기인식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만든 그림인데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성숙으로 가는가 봤더니 환경의 변화나 이렇게 충격을 통해서 변화를 시도하죠. 다이어트를 하겠다, 책을 읽겠다, 이런 변화 시도합니다. 근데 이것이 꼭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고 실패도 갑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은 이런 것들을 반복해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가져보는데, 결국은 어떤 사람은 성공, 다시 말하자면 깊은 성숙으로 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미성숙이 아니라 굳어져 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제 나이 또래 사람들을 만나보면 대화가 되지 않는 완전히 아저씨 이상의 할아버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저보다 나이가 많은데 생각의 유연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성숙과 굳어짐을 보는데, 이런 성숙으로 가는데 가장 바닥에 깔리는 것이 뭘까요? 예, 그것은 올바른 자기인식이라는 겁니다. 이것 없이 많은 스펙을 쌓는다고 그 사람이 성공으로 가지 않더라는 겁니다. 물론 우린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올바른 자기인식 밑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행복의 첫 번째 키워드가 자기인식이라는 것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능력을 가지고 많은 스펙을 가지고 있으면 남보다 앞서서 행복해 줄 수 있다 생각하는데, 행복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인식하는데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첫 번째 강의에 나눕니다. 감사합니다.